윤회를 떠났네 하는 건요. 이 윤회계가 있잖아요. 이 육도의 윤회계, 윤회계가 상징하는 게 윤회를 떠났다는, 떠나면 열반계잖아요. 여기가 극락이에요. 뭐냐? 천국이고. 육도 윤회계의 장이 있어요. 윤회계 안에 여러분을 묶어두는 장의 힘. 요 장의 힘을 기독교에서는 사탄이라고 하고 불교에서는 이걸 이제 마군이라고 하는 거예요. 탐진치. 탐진치가 여러분을 윤회계 안에 딱 막아둬요. 이게 여러분을, 여러분을 고등 침팬지로 막아두는 힘이에요. 인간을 고등 침팬지답게 살게 하도록 막아두는 힘이에요. 중생으로 살게 막아두는 힘이에요. 그게 마군이라고 하는, 그게 마왕이니 마군이니 기독교에서 사탄이라고 하는 게 혈육의 자녀로 묶어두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하느님 자녀, 천국의 자녀, 극락의 자녀가 되게 막, 막는 거예요. 안 되게. 그게 되는 걸 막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뭔가 공부 좀 해보려면 저항이 심하죠. 그 저항을 사탄이니 마군이니 하는 거예요. 사실은 별거 아니에요. 그냥 우주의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이 여러분을, 여러분이 고등 침팬지로서 잘 살아갈 수 있게 그 묶어두는 장의 힘이 있는 거예요. 그 장을 쉽게 못 벗어나게. 지구의 어떤 중력이 세게 미치는 범위 벗어나기 힘들죠. 하늘로 솟구치려면. 그 장의 힘을 벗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딱 윤회계 안에 묶어두는 힘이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마군이니 사탄이니 하니까 아주 나쁜 친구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게 하늘이 만들어낸 프로그램이에요. 여기 묶어둬라 일단 중생들을. 그리고 여기서 견성한 친구들, 성령을 깨달은 친구들을 벗어날 수 있게 해라. 그거 묶어둔 거예요. 근데 벗어났다고 해서 여러분 벗어났다고 해서 영원 여기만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벗어나서 이 차원 때도 알면서 또 우리는 여전히 중생계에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윤회계를 완전히 떠나는 것도 아니라고요. 그런데 윤회를 떠난다는 말을 할 만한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딱 깨어난, 지금 여러분 존재로 만족하는 순간 중생, 중생계에 여러분을 묶어두는 중력에서 벗어난 겁니다. 지금. 그 장의 힘에서 벗어난 거예요. 날아오르신 거예요. 그래서 정신, 영혼만이라도. 육신은 지금 딱 중생 소속이지만 중생계 안에 있지만 영혼만이라도 극락의 세계에 살고 천국에 살, 살고 열반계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 윤회계에서 벗어나서. 묶어두는 힘이 있어요. 여러분 영화 매트릭스 보면 이걸 누가 하나요? 사탄 마군 역할을. 거기 스미스 요원이라고 나오잖아요. 걔네가 아주 그냥 한 명이 그냥 한 명이라고 할 수도 없게 프로그램이니까 수, 수만 군데 나타나가지고 누구 하나 깨어나려고 하면 다 막습니다. 깨어날까 봐. 깨어날까 봐 막어요. 여러분 그래서 공부할 때 누가 막죠?
자, 이제 참나랑 만나보자 할 때 막 뭔가 내면에서 막는 힘, 자꾸 잡념이 일어나죠. 그러면 이게 아, 이게 마구니 작용이구나, 사탄 작용이구나 이러는 거예요. 근데 별게 아니라 사탄이 무슨 실체가 있는 게 아니고 우주적인 프로그램의 작용이에요. 여러분을 웬만하면 중생계에 묶어두려는 힘. 그래서 벗어나면 돼요. 그게 별게 아니라. 그런데 그때 그거, 그 저항이 일어나는 거 당연한 거죠. 우리가 우주 나가려면 저항이 있는 거 당연하죠. 대기권 벗어날 때. 그 저항이 뭐 나쁜 마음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 이 유지하는 힘이라고요. 이 세계를. 이 세계를 유지하는 힘을 뚫고 올라갈 때 여러분이 몰라 해버리거나 존재에 만족하기, 이름 몰라 이걸 쓰면 쉽게 뚫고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뚫고 나간 사람들이 거기를 열반이니 극락이니 정토니 천국이니 하면서 그, 그 세계를 자기 영혼에 흠뻑 이제 담아보는 거죠.